안녕하세요, 닥터스훈트 선생님.
말많티즈, 어서 와요. 오늘은 무슨 일이에요?
저 넘어져서 팔꿈치 까졌는데 좀 봐주세요.
엑스레이는 괜찮고 단순 찰과상이네요. 소독하고 반창고 붙여드릴게요.
집에 가서는 알코올로 소독하면 돼요?
그거 알코올로 소독하면 큰일 나요.
헐, 진짜요? 근데 소독약 뭐가 제일 좋아요? 알코올도 있고 빨간 약도 있잖아요.
병원에서 자주 쓰는 핑크색 헥시딘도 있죠.
저 핑크색 좋아하는데 그거로 해주시면 안 돼요?
색깔은 거들 뿐 소독약마다 역할이 전부 달라요.
알코올부터 알려주세요.
알코올이 제일 흔하게 사용하는 소독제죠. 세균의 단백질을 변성시켜 강력한 살균 효과를 보여요.
가격도 싸고 인터넷에서도 살 수 있던데 알코올이 제일 좋아 보이는데요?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알코올은 상처에 직접 바르면 세포 손상을 일으킬 수 있어요. 그래서 주사 놓기 전에 닦는 용도로 사용해요.
그럼 빨간 약은 뭐예요?
성분은 포비돈 요오드, 베타딘이라고도 해요. 얘는 세균, 바이러스, 곰팡이까지 다 잡는 강한 소독제예요.
딱 봐도 진한 게 강해 보이는데요? 얘는 따갑지도 않았었어요.
맞아요. 그래서 열린 상처에도 쓸 수 있어요. 단점은 색이 진해서 물들 수 있다는 점, 그리고 건조되면서 소독 효과를 보이기 때문에 건조되기 전에 닦으면 효과가 약할 수 있어요.
기다리는 건 참을 수 없는데. 그럼 병원에서 쓰는 핑크색은 뭐예요?
클로르헥시딘, 줄여서 헥시딘이라고 불러요. 의료진이 제일 많이 쓰는 소독제예요. 자극도 적고 효과도 오래가고 범용성이 좋아서 작은 상처부터 수술 전 준비까지 다 써요.
그럼 이게 제일 좋은 거네요.
대부분 상황에선 헥시딘이 좋아요. 그렇지만 신경세포에는 독성이 있어서 주의해야 해요.
다 쓰이는 곳이 조금씩 다르네요. 팔꿈치 까진 곳에는 그럼 뭐가 제일 좋을까요?
베타딘이 제일 좋죠. 가정용으로 팔기도 하고요.
음, 베타딘은 바르고 알코올은 좀 마셔둬야겠어요.
말많티즈.